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롱폼으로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 맨날 이렇게 숏폼만 하다가 롱폼을 찍은 이유가 웨이브 숏폼 찍은 게 영상이 너무 속도가 빨라서 따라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된다 뭐 이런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제가 아, 롱폼을 찍어서 좀 자세하게 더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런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웨이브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생각보다 이렇게 웨이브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을 알려주는 그런 영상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웨이브 영상 오늘 이걸로 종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고 열심히 찍어봤는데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서 따라하시고 이렇게 후기 남겨주시면 저 너무 뿌듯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번 이 롱폼 천천히 보시고 따라하셔가지고 꼭 예쁘게 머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편을 두 편으로 나눴는데 이 웨이브를 다 알려드리기에는 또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뿌리 볼륨이 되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뿌리 볼륨 편 일 편, 그다음에 뿌리 볼륨 갖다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웨이브 영상 이렇게 두 편으로 준비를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일 편 보시고 이 편 보시는 걸 추천하는데 어쨌든 그 뿌리 볼륨부터 웨이브까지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만 말린 상태인데요. 일단은 이런 브러쉬로 머리를 좀 빗어주세요. 한참 전에 저는 파마를 했었던지라 살짝 이렇게 좀 부시시하네요. 일단 뿌리 드라이를 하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될 이론이 있어요. 딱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이 가르마를 중심으로 요 뿌리를 살린다. 두 번째, M자가 촘촘히 나 있는 분들은 별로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M자 부분을 커버를 한다. 다운을 시켜서 누른다. 그 다음에 이 이어링한 부분이 잘 보이도록 옆볼륨을 살린다. 이 세 가지 포인트만 알고 가시면 앞으로 예뻐 보여야 되는 날 어렵지 않게 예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바빠 죽겠다 해도 이 세 가지 포인트는 꼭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머리를 쫙 묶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M자 부분이 있죠. 이 M자 부분 바로 밑에 부분에 가르마를 쭉 탑니다. 섹션을. 여길 다 살릴 거예요. 우리 브러쉬 크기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 옆볼륨 살릴 때는 이런 작은 브러쉬보다 조금 큰 브러쉬가 더 좋아요.
왜냐? 이유가 다 있어. 이 브러쉬는 원이 크잖아요. 그래서 볼륨을 완만하게 넣어줄 때 큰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요거는 요, 요거에 비해 원이 작잖아요. 그래서 이 큰 거보다는 더 컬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컬을 더 주고 싶을 때 작은 걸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작은 걸 왜 사용 안 하냐? 여기서부터 이렇게 볼륨을 주고 싶은데 이 작은 걸 이용해버리면 똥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큰 거를 사용하시는 게 한 요 정도 사이즈. 여기가 살아야 예뻐. 내가 한 이어링이 이렇게 쓱 보이도록. 일단 옆 볼륨을 한번 살려볼게요. 섹션을 이렇게 뜬 다음에 이 브러쉬를 여기에 넣어서 브러쉬를 할 건데 굉장히 중요한 꼭 기억을 해야 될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섹션을 딱 떴잖아요. 우리가 섹션 뜰 때는 이 브러쉬 요 정도가 딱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뜨면 돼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렇게 넣었잖아요. 이 내 롤은 요만큼인데 섹션은 이만큼에 더 떠버렸어. 여기다 드라이를 하게 되면 이 맨 윗부분이 눌린단 말이야. 이렇게 눌린다고요. 그러니까 섹션을 이 롤만큼만 뜨는 게 좋은데 그래도 섹션을 많이 뜨고 싶을 때는 팁이 있죠. 이 롤을 뿌리 깊숙이 쭉 두피를, 옆 두피를 긁는다는 느낌으로 쭉 이렇게 밀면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끝까지 롤을 굴리면서 뿌리를 긁는다는 느낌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맨 위에 섹션 있잖아요. 이 섹션보다 롤이 밑에 있으면 안 돼. 이 섹션보다 롤이 위에 있어야 돼. 그래야 안 집혀요. 자, 한번 드라이를 해볼게요. 일단 뿌리에 바람을 주고 시작하는데 좀 기다릴게요. 십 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냥 놓으면 안 돼요. 여기서 쭉 드라이를 같이 할 거예요. 뽕 살았죠? 여기서 한 번 더 드라이를 입구를 여기 가운데다 갖다 댈 거예요. 뽕 살았죠, 여러분? 근데 여기가 살아야 되는데 여기가 죽었잖아요. 여기가. 여긴 살았는데 그럴 때는 드라이어의 방향을 밑으로 하시면 돼요.
짠! 완전 살았죠? 자, 이거 원리를 이해하셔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휘지 않기 위해서는 이렇게 섹션을 이렇게 한번 뜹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롤을 앞에 보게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세로로. 여기도 딱 안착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뿌리 완전 살았죠? 이게 원리가 뭐냐면 이 끝에 머리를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생머리잖아요. 근데 C컬을 주고 싶어. C컬을. 드라이기 바람을 어디다 줘야 C컬이 될까요? 여기 롤을 중심으로 위에서 밑으로 주면 펴지는 거예요. 펴지는 거. 근데 드라이기 바람을 이 중간쯤에 주면 C컬이 돼요. 근데 완전 여기 밑에서 이렇게 위를 향하면 완전 더 C컬이 되겠죠. 이런 원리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옆볼륨 드라이를 할 때는 플랫하면 펴지잖아요. 그러니까 뿌리를 이렇게 밀어 넣은 상태에서 이 중간이 아닌 난 더 살리고 싶으니까 여기다 바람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럼 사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 중요한 게 뭐냐. 여기가 빽빽한 사람이 없어요, 거의. 여기는 항상 커버를 해줘야 예쁜 부위거든요. 섹션을 이 가운데, 머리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쭉 사선으로 뜨는데 내가 커버하고 싶은 부위, 이렇게 누르고 싶은 부위, 여기를 이렇게 섹션을 떠주면 돼요. 살짝 사선으로. 여기가 이렇게 들리면 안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난 눌러주고 싶어. 그 부분을 섹션을 이렇게 떠줍니다. 이번에는 조금 작은 롤로. 큰 롤은 좀 덜 섬세해. 그러니까 이런 부분 할 때는 좀 작은 롤로 할게요. 너무 작은 거 말고 이 정도? 이번에는 이 롤이 섹션을 똑같이 되는데 내린 다음에 앞으로 밀어줄 거예요. 그러면 뿌리가 앞을 향해 있잖아요. 누르면서 앞을 가릴 거야 이런 의미거든요. 누르고 딱 밀착, 그다음에 앞으로 이러고 이제 뜸을 들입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살짝 길을 줘요. 그러면 뿌리가 앞을 바라보고 있죠. 아까랑 다르게. 그럼 이렇게 하면 너무 플랫해서 안 이쁘잖아요. 기껏 여기 옆에도 살려놨는데 그러니까 한번 다시 떠서 이제 눌러놨으니까 살짝 볼륨을 주는 거예요. 이것도 살짝 이렇게 딱 뿌리를 잘 넣어준 다음에 롤을 세워서 광대뼈 위치에서 멈춰. 새끼손가락이 뒤를 향하도록 넘겨요. 이유는 광대를 가려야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은 열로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롤은 그대로 섹션대로 가는데 드라이 할 때 세운다. 그 다음에 남은 열로 살짝 넘겨준다. 그럼 옆볼륨은 살고 광대에 넘어가는 자연스러운 머리가 됐죠? 여기까지 이제 이 단계. 삼 단계. 내가 원하는 가르마를 타고 항상 이 가운데 꼭 살려줘야 돼. 무슨 일이 있더라도 살려야 돼요, 여러분. 내가 얼굴이 너무 길어. 그래도 여기는 살려줘야 돼. 여기는. 왜냐하면요. 옆에서 봤을 때 동양인이 두상이 여기가 여기에 비해 높아요, 상대적으로. 보면. 우리가 얼굴이 길, 긴 분들도 여기는 살리면 안 돼요. 여긴 살리면 안 되고 여긴 살려야 돼. 그래서 여긴 살리고 여기를 죽이면 옆에서 봤을 때 단차가 똑같아지잖아요. 그 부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얼굴이 길어 하는 분들도 착각하는 게 있어요. 여긴 죽여야 돼. 그치만 여긴 살려야 돼요. 그래야 단차가 맞아요, 여러분. 앞으로 갈수록 이렇게 쏟아지기 때문에 항상 살려줘야 됩니다, 여러분. 뭐 깻잎머리를 하지 않는 이상. 이 부분 어떻게 하냐면 섹션을 항상 뜰 때는 이 롤 크기만큼 뜹니다. 롤, 롤이 들어갈 정도. 롤을 여기서부터 쭉 밀어서 긁으면서 굴리면서 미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가 항상 이 뿌리보다 롤이 앞에 있어야 돼. 봤을 때. 살짝 이렇게. 그래야 살아요, 뿌리가. 왜냐면 뿌리가 여기 있으면 안 살 거 아니에요. 눌릴 거 아니에요. 드라이 여기다 쐬면 한 섹션보다 앞에 있어야 돼. 이렇게 뜸을 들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 뽕 하고 이상하게 살겠죠. 그러니까 이어줘야 되거든요. 이 롤을 얼굴 앞쪽으로 가면서 드라이를 해줄게요. 살았죠, 여러분. 자, 여기는 살리는데 지금 이상한 게 여기가 살아서 이상한 거거든요. 여기가? 일단 드라이는 다 해주고 여기를 한번 꼬집해갖고 이렇게 꼬집해서 이렇게 여기다 바람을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 부분이 살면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을 죽일게요.
이 정도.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연결시켜주는데 아까 한 것처럼 드라이 바람을 이렇게 쭉 쐬다가 얼굴 쪽으로 이렇게 쭉 와서 광대쯤에서 멈춰가지고 뒤로 넘겨줄 거예요. 여기서 넘겨줘. 이렇게. 자, 옆볼륨 여러분 이렇게 살았어요. 내가 한 이어링이 살짝 삼분의 이가 보이도록 반절 반쯤? 그 다음에 여기 M자 부분은 딱 죽어있어. 커버가 됐죠. 그리고 여기 부분은 앞부분은 살아있어. 이런 식으로 여기도 똑같이 드라이를 해볼게요. 이게 머리를 항상 이렇게 위로 드셔야 돼요. 위로. 두꺼운 롤로. 위로 들고 얘를 탁 긁으면서 안착시켜줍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살짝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여기 옆에 뽕 한 느낌이 좀 싫으신 분들은 롤을 세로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세로로. 이렇게. 그래서 앞을 좀 자연스럽게. 옆볼륨이 완전 살았죠? 다음 이 부분을 눌러줄 거예요. 누를 부분. 지금 이렇게 막 소가 핥은 듯이 이렇게 뒤로 넘어가 있잖아요. 얘를 쭉 누르고 앞으로 이렇게. 자, 일단 이렇게 뿌리를 먼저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다음에 잡고 뿌리를 깊숙이 넣고 세워서 광대뼈에서 멈추고 넘겨줍니다. 이렇게. 여기 아까 누른 부분은 섹션은 안 뜨도록 해줘야 돼요. 이렇게. 요 맨 top 부분의 섹션은 좀 얇게 뜨는 게 볼륨을 잘 넣을 수 있어요. 자, 아까 말한 것처럼 롤이 여기 있으면 안 되고 더 밀어야 돼요. 이렇게. 광대 위치에서 넘겨줍니다.
여기 뜨면 안 이쁘니까 눌러서 이렇게 앞으로. 육 대사 가르마 하시는 분들은 머리숱이 반대쪽은 조금 있잖아요. 여길 띄우면 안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살짝 눌러줘야 돼. 자, 가끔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쭉 눌러서 바깥에서 눌러서 살짝 이렇게 넘겨줍니다. 광대뼈에서 넘어가도록. 이렇게 해서 뜸을 들이고 얘도 살짝 넘겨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넘어갔죠. 더 하고 싶다면 다시 더 열을 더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정수리 부분을 한번 이렇게 잡고 얘도 롤을 넣은 다음에 앞으로 쭉 미는 거예요. 안 찝혀 보이게 이렇게. 안 곱슬이신 분들은 이렇게 안 하면 너무 곱슬기가 많으니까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여기도 살짝 띄워줄게요. 섹션을 얇게 잡아서 짠! 이렇게 뿌리를 다 살렸어요. 끝에 뭐 이렇게 C컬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이 뿌리 살리는 거에 가장 큰 포인트는 여러분, 옆볼륨. 귀걸이 안 하신 분들도 여기가 보이도록 여기. 여기가 커버 됐나 안 됐나. 여기 누르고 여기 살리고, 그러니까 여기 살리고 누르고 살리고 누르고 이런 식으로. 제가 쉽게 알려드리려고 포인트를 세 가지로 알려드렸는데 이유는 두상을 이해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왜냐면 옆에서 봤을 때 두상이 여기가 높기 때문에 여기가 쏟아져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점점 점점 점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살려줘야 조금 더 젊어 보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좀 비어 있으니까 여기를 가려줘야 내 얼굴형이 좀 커버가 되고, 그 이 부분도 또 살짝 광대를 가려주고 여기 안에는 좀 옆볼륨 살려주고, 그러니까 이게 다 얼굴형을 예뻐 보이기 위해서 커버를 하는 건데 우리가 상대적으로 광대는 자꾸자꾸 부각돼 보이고 관자놀이 부분은 죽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웨이브를 광대 부분은 가리고 이 옆볼륨은 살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살짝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래야 얼굴형이 좀 계란형 얼굴형 같이 예뻐 보이게. 딱히 뒤에 드라이를 안 하고도 머리를 묶어도 예뻐요. 고데기를 하나도 안 했잖아요. 이렇게 이 앞에가 너무 플랫하면 안 예쁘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만 해줘도 충분히 예뻐질 수 있다. 자, 이제 뿌리는 이렇게 살렸고, 어, 난 뿌리 살리기 너무 귀찮다. 난 그냥 바로 빨리 고데기로 그냥 웨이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웨이브는 다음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